이걸 보면은 아, 이게 클래스 모듈을 가지고서 개체를 만들어내면은 수도 없이 만들어내는구나. 아, 그러니까 클래스 모듈을 잘 활용하면 뭔가 재밌는 일이 많겠는데, 어? 이런 생각을 좀 하면 좋지. 이거는 이 UserForm 자체가 클래스 모듈이란 말이야. 클래스란 말이야. 하나의 클래스. 그래서 그 UserForm을 계속 new UserForm을 딱 하게 되면은 요 폼이 계속 만들어지는 거야. 똑같은 형식의 것이 만들어지는 거지. 근데 이제 이거는 지금 워크시트의 selection change 이벤트에서 selection change 이벤트가 일어날 때마다 UserForm을 만들어라. 개체를 만들어라. UserForm이라는 어떤 클래스 모듈을 개체로 만들어라. 그래가지고 개체를 이렇게 만든 거란 말이야. 이 calendar 개체를 지난 파일에서는 메인 데이터베이스 폼에서 사용을 했던 거란 말이지. 근데 지금 메인 데이터베이스 폼은 이제 없애버리고 메인 데이터베이스 폼 하나 가지고 계속하면 지루할 것 같으니까 없애버리고 이제 워크시트 개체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뭐 이 컨트롤도 사용을 해보고 그래가면서 좀 더 다양하게 해보도록 하자고. 그래서 요거 지금 selection change 이벤트에서 이 UserForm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그 만든 것이 뭐가 문제가 있는지, 그리고 이렇게 클릭할 때마다 계속 같은 개체가 이렇게 막 이렇게 만들어지면은 이건 곤란하잖아. 뭔가 제어를 해줘야 될 거 아니겠어? 그리고 위치 잡는 것도 그렇고, 그지? 그런 걸 차근차근 하나씩 하면서 챙겨두면은 요거는 뭐 다양한 각자의 솔루션을 만들 때 응용할 것이 많으니까 챙겨 보도록 하자고. 이 UserForm은 엑셀 자체 재산이 아니란 말이야. 이건 외부에서 외부 라이브러리에서 지원을 받는 클래스고 거기에서 만든 개체란 말이지. 그러니까 이거 위치 잡는 것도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돼. 그래서 이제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선택을 했잖아. 여기 선택했어. 근데 위치가 여기가 됐어. 근데 또 여기를 선택을 하면 여기 좋아. 오케이 됐어. 또 여기 됐어. 이거 됐어. 오케이 오케이 됐는데, 근데 이제 요거는 만약에 시트를 이렇게 스크롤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내려갔단 말이야. 내려가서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 내가 여기 선택하면 요 옆에 나올 줄 알았는데 여기 가버렸네. 또 여기도 마찬가지. 일로 내려갔지. 점점 이동되네. 이게 점점 떨어지네. 간격이 벌어지네. 어렵죠? 그럼 이쪽 오른쪽으로 가서 한번 해볼까? 이렇게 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해볼까? 그럼 여기 선택했는데 여기 가서 위치가 여기 이렇게 잡히네. 이거 이상하네. 그지? 이상하지?
그 왜 그러냐면은 이게 지금 이 UserForm은 이 컴퓨터 스크린 상에서 위치를 잡는 거란 말이야. 워크시트 상에서 잡는 게 아니란 말이지. 워크시트하고 종속되어 있는 애가 아니야. 그러니까 이 독립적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 위치 잡을 때, 그럼 이거 어떻게 잡지? 어? 이거 봐. 여기 선택을 했는데 여기 와서 생겼네? 이런 씨. 이거 왜 이러지? 왜 이러지? 이거 고민스러운 거지, 이제. 여기 선택했을 때 또 일로 가버렸네. 또 여기 다시 여기 선택을 해볼까? 그랬더니, 여기 갔네? 또 여기 선택해볼까? 여기, 이렇게. 하여튼 제 멋대로야. 요걸 어떻게 하지? 오케이. 그걸 우선 그게 중요한 거니까 그걸 해보자고. 그 안에 워크시트 개체의 그 이벤트 procedure, selection change에서 폼을 생성을 한 거지. 여기서 mode calendar라는 것이 module sheet가 있잖아. 요거 mode calendar. 요거는 그냥 계속 쓰면 되지. 요거 mode calendar. 여기에 보면은 public으로 해가지고 o calendar form이라고 UserForm 2로 변수가 선언이 돼 있잖아. 그러니까 selection change 이벤트에서 바로 요것을 그 UserForm 2를 클래스에서 개체를 생성을 해가지고 여기다 담아 놓는 거지. 그지? 여기다 담아 놓는 거란 말이야. 그런데 여기 한번 담아 놓았으면은 담아 놓고 만약에 이것이 여기에 뭔가 개체가 지금 담겨 있으면은 더 UserForm을 calendar form을 만들 필요가 없단 말이야. 근데 자꾸 만들어지는 거였잖아. 그러니까 그것에 대한 제어를 안 했었지. 여기서 시트 2에 가서 여기에서 이렇게 하면 되겠지. mode calendar는 바로 아까 이 모듈 시트를 얘기하는 거야. mode calendar에 거기에 점 찍고 그 속성들이 여기 나타나는 거지. 그래서 if mode calendar module sheet calendar에 여기에 보면은 o calendar form, 요 calendar form이지. 이것이 nothing이면은 만약에 아무것도 지금 생성이 안 돼 있으면은 요거를 이제 만들어라 해야 되겠지. 이렇게 end if. 그럼 이제 쓸데없이 여러 개가 만들어지는 일이 없지. 그지? 이렇게. 그리고 나머지는 위치만 바꿔주면 되니까. 그 위치는 그 o calendar form의 left는 여기 셀 선택을 한 target cell의 left, 그리고 폼의 top은 target cell의 top을 줬단 말이지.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기에 아, 우리가 선택할 때마다 그 선택한 셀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UserForm이 나타나겠구나 하고 했단 말이지. 근데 안 됐던 거지. 근데 여기서 한번 선택을 해보자고. 이제 여러 개 만들어지는 건 없어. 이렇게 됐잖아. 근데 여기 이제 오른쪽에 와서 다른 데 선택을 했단 말이야.
그러면 또 이게 이동만 한다 뿐이지 계속 개체가 생성되진 않지. 그지? 아까 같이 그리고 아주 무식하게 그렇게 만들어지는 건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위치가 이동이 되지. 근데 이동이 되는데 여기서 요 스크린 상에서는 계속 요 부분에서는 그 어느 정도 위치가 셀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만들어지는데 아까 같이 좀 이렇게 밑으로 쭉 내려와서 쭉 내려와서 여기를 선택을 하게 되면 어디로 가는지 나타나지도 않아. 밑에 가서 만들어진 거야. 밑에 여기 쭉 내려가면. 응? 그래서 이거 위치가 어디로 도망가 버리고 보이지도 않네. 이렇게 되는 거지. 응? 그럼 여기서 한번 해볼까? 이렇게. 여기에 이만큼 떨어졌지. 또 여기 마찬가지. 이렇게 하면은 이 밑에 가서 만들어주고. 위치가 이게 제어가 안 되네. 그지? 참. 그래서 요거 위치를 제어하는 방법은 여기에서 마이너스를 하나 해줘야 돼. 마이너스 여기서 underbar를 하자고. ActiveWindow, ActiveWindow, VisibleRange, visible range의 left를 해주고, 여기서는 마이너스 역시 마찬가지 underbar 해주고, 요번에는 ActiveWindow 도의 VisibleRange의 top을 해준다. 요렇게 해주면 어딜 가서 선택을 하더라도 항상 그 셀의 위치에서 항상 셀의 위치하고 같은데 선택이 되지. 쭉 내려가죠. 밑으로 내려가도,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도 역시 마찬가지. 마찬가지. 항상 셀을 쫓아다니지. 또 위로 올라가서, 또 위로 올라가서 여기를 선택을 했다. 이렇게 항상 셀을 중심으로 약간 조정을 좀 해야 되겠다. 하여튼 간에 이렇게 해서 셀 중심으로 항상 쫓아다닌다. 그러니까 워크시트에서 날짜를 입력하거나 할 때, 아, 이렇게 하면 편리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할 수 있겠지. 워크시트 상에서 이 calendar form을 활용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지. 그런데 말이야, 여기서 선택을 했잖아. 에러가 난단 말이야. 다시. 이제는 돼. 그리고 닫아놓고, 그리고 다시 선택하면 또 에러가 나. 왜 에러가 나지? 이거 에러가 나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선택을 해가지고 요거로 클릭을 하게 되면은 닫아버리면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닫아놨어. 그런데 여기 모두 calendar에 가서 여기 있잖아. O calendar form. 요것이 O calendar form이 is nothing이냐고 물어보잖아. 그러면 얘는 false라고 그런단 말이야. 이게 여기 이게 살아있는 거야. 이게 살아있잖아. 그럼 이 폼이 닫히면서 얘가 죽어줘야 되는데 이걸 어디서 제어할 데가 없잖아.
어디서 제어하면 될까? 요거는 UserForm 2에 가가지고 UserForm 2에 가가지고 코드 보기에 보면은 여기에 보면 UserForm에 initialize라고 있잖아. Initialize가 있고 쭉 내려가서 보면 terminate라고 있어. Terminate. 이 terminate는 뭐냐면은 내 클래스 모듈에서 개체가 생성이 돼가지고 개체가 죽으면은, 개체가 사라지면은 거기에서 어떤 일을 해라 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에서 모두 calendar에 O calendar form을 요걸 set을 시키지. Set, set. 요 nothing으로 해준다 이거지. 죽여준다 이거지. 아, 이게 내가 사라지면서 날 담고 있는 변수를 nothing으로 죽여버린다. 그러면 이제 다시 선택을 하면은, 다시 선택을 했잖아. 죽였잖아. 다시 선택하잖아. 그대로, 그대로 아무 일 없이 나타나지. 얘가 죽으면서 이 UserForm 2의 그 terminate 이벤트가 작동이 돼가지고 이놈이 담겨져 있는 변수를 초기화시켜 버린단 말이야. 아, 그러니까 아, 개체 클래스 모듈에는 initialize 이벤트하고 terminate 이벤트가 있구나. 아, terminate는 내가 사라지면은 내가 뭔가 일을 해서 뭔가 조치를 해놓고 내가 죽어도 죽어야 되겠구나 하는 이런 것을 조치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지. 오케이? 시트 안에 다시 가서 보면은 여기에서 ActiveWindow VisibleRange Left라는 게 대체 의미가 뭘까? 요걸 한번 보자고. 이렇게 해서 요거를 카피해서 컨트롤 V 해놓고 요걸 select를 한번 해볼까? Select. Select. 그러면 이렇게 여기 화면에서 눈에 보이는 화면 있잖아. 요 부분을 선택이 된 거야. 여기 이렇게 이렇게 선택이 됐지. 그럼 만약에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다시 여기 이렇게 선택을 하면은 또 역시 마찬가지. 요거는 그 selection change 하는 바람에 폼이 뜬 거야. 이렇게 해서 보면 이번에는 여기가 화면 워크시트는 워크시트인데 화면에 보이는 부분이로구나. 여기에서 top 값을 알아보자고. Top은 84.375잖아. 아, 여기, 이게 눈에 보이는 이 화면 부분이 요 높이가 바로 이 스크린상에서 84.375로구나. 더 내려와 가지고 한 이만큼 내려와 가지고 이쯤에서 요거를 top을 보면은 624.375. 아, 여기 38번 행 여기가. 그럼 요것이 바로, 아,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 이 target의 left나 target의 top은 엑셀 시트 상에서 top과 left 값인데 요걸 스크린, 요 스크린 값, 요 스크린, 눈에 보이는 스크린 요거 값을 빼준다는 얘기는 바로 요 위에 이동 안 보이는 이 엑셀의 워크시트 부분을 제해버리고 새로운 위치를 잡아준다 하는 얘기지. 오케이? 이렇게 아무 셀이나 선택을 해도 항상 오늘 날짜 2023년 7월 13일 이렇게 나타난단 말이야. 여기 이 날짜 있는 부분 이걸 선택을 해도 역시 마찬가지 똑같은 오늘 날짜로 선택이 되게 돼 있어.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2021년 1월 1일인데 이렇게 오늘 날짜라는 말이지. 그 여기 요거를 요 날짜를 선택을 하면 요 날짜에 해당 달로 calendar가 만들어지고, 그렇지 않으면 이 그냥 아무 값도 없는 셀을 선택을 하게 되면 오늘 날짜가 선택이 되게 한다. 이렇게 하려면 뭘 해야 되나? 여기에서 if is date target 여기서 지금 매개 변수로 전달받은 target 선택된 셀이 날짜면은 mode calendar date this month, mode calendar 모듈 시트의 이 변수명이 date this month, 요거를 cdate target으로 해주고, cdate는 타겟에 있는 값이 문자열 정보라도 날짜 정보로 변환이 될 수 있으면 cdate, converting date, 날짜 값으로 변환시켜 가지고 준다 이거지. 그 다음에 그리고 mode calendar에 두 개의 값이 있어. date하고 last selected date 두 개가 있단 말이지. 여기 UserForm에서 데이타베이스 UserForm에서 사용하던 그것을 이해하면 될 텐데, 그 combo box에 있는 날짜를 읽어가지고 calendar를 만들고 combo box에 선택되어 있는 날짜, 그래서 그러면 버튼을 클릭해서 얻어낸 날짜가 전부 last selected date에 저장이 된단 말이지. 요것도 마찬가지로 cdate의 target으로 해주고, 그 다음에 else 그래가지고 그렇지 않으면은 오늘 날짜로 해준다 얘기지. 오늘 날짜 end if. Mode calendar의 date this month가 어디에 있냐면은 여기 mode calendar 모듈 시트 있잖아. 여기에 여기 있잖아. date this month 요거, 그 다음에 date last selected date, 그러니까 방금 선택한 날짜 뭐 여기에다가 저장을 시켜 놓는다 이거지. 이렇게 해놓고 그 시트 안에 있는 요 selection change 이벤트에서 날짜가 변하는지 보자고. 여기를 선택을 하면은 오늘 날짜 2023년 7월 13일. 근데 여기를 선택을 하면 2022년 3월 3일. 그지? 선택된 날짜 파란색 3일, 여기 3일이야. 다시 또 여기서 요걸 선택을 하면은 2021년 1월 1일이 됐지. 이렇게 사용을 변수에다가 그걸 값을 저장을 해놓으면 그걸 읽고서 calendar가 렌더링이 다시 되는구나. 오케이. 이렇게 활용을 한 거야. 그 다음에 이제 클래스 버튼 있잖아. 클래스 버튼. 클래스 버튼 여기에 보면은 여기서 요거는 지난번에 사용한 main form, 데이타베이스 main form에서 분석용 버튼을 사용한 거고, 요거는 calendar 버튼이지. Calendar 버튼에서 쭉 내려와서 여기서 today, next month, 그 다음에 요건 previous month, 요거 이전 달, 이건 다음 달, 요번 오늘 날짜가 있는 달, 요거 클릭할 때 이제 어떻게 되느냐 하는 요거였지. 요것도 해보고, 근데 여기에서 지금 o form cbo date text잖아. 요걸 죽여버려야지. 이거 우리가 main form을 지금 사용할 게 아니란 말이야. 여기 main form이죠. 이게 main form의 combo box, date combo box의 텍스트 날짜를 버튼이나 tag name을 줘라 그랬는데, 여기를 selection. 그러니까 워크시트 select 된 셀을 얘기하는 거지. Selection은 o 버튼의 태그에 날짜 정보가 있단 말이지. 그 다음에 selection columns auto fit로, 요 날짜가 만약에 셀이 좁아가지고 날짜가 안 보이면 곤란하니까 column을 auto fit 해준다. 요 두 개를 여기다 넣어주고 이제 해보자고. 그럼 여기에서 칼렌더에 이전 달 클릭도 해보고 다음 달도 클릭해보고 그 다음에 오늘 날짜 달도 클릭을 해보고 그 다음에 일반 버튼을 클릭을 해보자고. 여기에서 요거를 3일을 클릭을 했다. 3일. 그럼 3일이 들어왔잖아. 3일 들어오고 선택된 거 요것이 3이 찍혔지. 그지? 그 다음에 다시 이쪽에 와서 요거 3월 3일이야. 3월 3일인데 요거를 11일로 한다. 그럼 11일이 찍혔고 여기 11일이 들어오고. 그지? 오케이. 그 다음에 요것도 이렇게 하면은 11월 1월 1일인데 지금 이 지난번에 이전에 선택했던 게 요 7월 11일 요거란 말이야. 여기 다시 13일을 선택을 했다. 그럼 13일 선택이 됐고, 요렇게 되면 워크시트에서 제대로 활용을 하는 거지 지금. 그 다음에 다음 달로 이동되고 이전 달 이렇게 계속 이렇게 이동이 계속 자연스럽게 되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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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늘 날짜 today 이렇게 됐지? 오케이. 14일로 하면은 14일이 됐고, 오케이. 여기까지 하자고. 너무 너무 기네. 오케이.